오늘 문신사법이 복지위를 통과했습니다. 32년여 만의 일인데요. 1992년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위법으로 본 대법원 판결 이후에 정말 오랜 세월 동안 문신이라는 것은 제도의 울타리 밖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는 2025년에 살고 있고요. 현재 문신은 우리 국민의 30% 정도가 경험한 일상이자 문화이고 30만 명이 넘는 이 문신 관련 종사자들에게는 생업입니다. 오늘 마침내 그 오랜 기다림을 딛고 문신사법 제정을 위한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법의 사각지대에 머물렀던 한국의 문신이 이제 제도의 문을 열고 들어서기 시작한 것입니다. 역사를 만들어주신 우리 복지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. 그리고 성실하고 끈질기게 단체 간 이견을 조율하여 수정 대안을 마련해주신 복지부 관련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을 생중계로 지켜보며 기다리고 계실 문신사분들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오늘로 끝은 아니고요. 여전히 의료계 등 일각에서는 강한 우려를 표하고 계십니다. 그 우려를 해소하고 국민의 안전을 두텁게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것이고 복지부, 보복위에서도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는 생각과 함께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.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진짜 법안을 대표 발의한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